이천이십육 브라부스 모터홈. 이 차량은 럭셔리함과 성능, 그리고 자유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궁극의 하이엔드 캠핑카입니다. 안녕하세요, Car Xplore입니다. 오늘은 브라부스가 새롭게 선보인 이천이십육 브라부스 모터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고급 에스유브이 튜너로 알려진 브라부스가 이번에는 럭셔리 모터홈 시장에 도전장을 던졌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캠핑카가 아니라 이동하는 슈퍼요트에 가깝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브라부스의 디자인 철학은 강렬함과 정제된 고급스러움의 조화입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 중앙에 브라부스 엠블럼이 자리하고 있으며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주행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전면 범퍼는 공격적인 디자인으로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면서도 모터홈답게 거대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브라부스 특유의 블랙 크롬 포인트와 대형 이십이 인치 알로이 휠이 눈에 띕니다. 차체는 모노코크 알루미늄 구조로 만들어져 강성과 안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차체 길이는 약 팔 점 오 미터로 웅장하지만 브라부스의 공기역학 설계로 인해 주행 시 바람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측면 도어에는 전자동 스텝이 내장되어 있어 버튼 한 번으로 부드럽게 펼쳐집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독보적입니다. 대형 루프 스포일러와 LED 라이트 바가 인상적이며 브라부스 로고가 새겨진 후면 패널은 고급 요트를 연상시킵니다. 리어 범퍼 하단에는 듀얼 배기구가 자리해 고성능 감각을 강조하며 차량 후방에는 전동식 짐칸과 자전거, 전동 킥보드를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루프에는 태양광 패널이 장착되어 캠핑 중에도 전기 자급이 가능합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인테리어는 브라부스의 장인정신이 그대로 담긴 공간입니다. 문을 열면 최고급 나파 가죽, 카본 파이버, 알칸타라 소재가 어우러진 인테리어가 펼쳐집니다. 실내는 마치 오 성급 호텔 스위트룸처럼 꾸며져 있으며 사 인 가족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운전석은 메르세데스 스프린터 기반이지만 브라부스 특유의 고급스러운 디테일이 추가되었습니다. 대형 디지털 클러스터와 중앙 십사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최신 엠비유엑스 시스템을 탑재해 음성 제어와 내비게이션, 차량 제어를 모두 지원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카본과 가죽의 조화로 완성되었고 브라부스 로고가 새겨져 있습니다. 거실 공간에는 전동 리클라이너 소파, 오십오 인치 OLED TV, 그리고 하만 카돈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은은한 ambient light가 설치되어 밤에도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주방은 인덕션, 냉장고, 커피머신, 와인셀러까지 갖춰져 있으며 캠핑 중에도 최고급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침실은 퀸 사이즈 베드와 함께 방음 처리된 구조로 외부 소음을 완벽히 차단해줍니다.
욕실에는 샤워부스, 세면대, 그리고 자동 온도 조절 기능이 있는 스마트 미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브라부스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닙니다. 심장을 담당하는 엔진은 브라부스가 직접 튜닝한 삼 점 영 리터 직렬 육 기통 터보 디젤 엔진으로 최고 출력 삼백삼십 마력, 최대 토크 칠백오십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구 단 자동 변속기와 포엠에이티아이씨 전륜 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험한 도로나 고속도로에서도 완벽한 주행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이 거대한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제로백은 약 팔 점 구 초로 매우 인상적이며 최고 속도는 전자 제한으로 시속 백구십 킬로미터에 도달합니다. 브라부스는 주행 감각을 위해 에어 서스펜션을 적용했으며 노면 상태에 따라 자동으로 차체 높이를 조정합니다. 이는 승차감을 부드럽게 하면서도 코너링 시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브라부스 모터홈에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어 거대한 차체를 운전하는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특히 캠핑장 주차 시 자동 주차 보조 기능은 운전자에게 큰 편의를 제공합니다. 브라부스는 모터홈의 전력 시스템에도 혁신을 더했습니다. 팔백에이에이치 리튬 배터리와 이천 와트 태양광 패널이 결합되어 외부 전원 없이도 삼 일 이상 자급이 가능하며 전기 설비는 스마트 패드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모든 조명, 온도, 전기 장치가 터치스크린으로 통합되어 있어 사용자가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연비 효율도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고효율 터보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보조 시스템 덕분에 리터당 약 십 킬로미터 수준의 효율을 자랑합니다. 브라부스는 친환경 모드도 제공해 정차 시 엔진 자동 정지 기능이 작동하며 배출가스를 최소화합니다. 주행 중 실내 소음은 거의 느껴지지 않습니다. 브라부스는 방음재를 삼 중 구조로 설계해 엔진 소리, 타이어 소음, 외부 풍절음을 최대한 억제했습니다. 덕분에 고속도로에서도 마치 고급 세단을 타는 듯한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브라부스 모터홈은 단순히 이동수단이 아니라 이동하는 럭셔리 하우스입니다. 최신 기술, 뛰어난 성능, 그리고 브라부스만의 감각적인 디자인이 결합되어 캠핑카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가격은 약 팔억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알려졌지만 이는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브라부스의 철학과 기술이 응축된 예술 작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브라부스 모터홈은 편안함, 파워, 그리고 세련미를 동시에 갖춘 궁극의 럭셔리 모터홈입니다. 자동차와 여행, 그리고 럭셔리 라이프스타일을 동시에 추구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카스프로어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하이엔드 차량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